그래서 지금은 좀 어떤 패턴이 좀 잘 먹히는지 그 부분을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 좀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이 고점을 뚫어버리면은 여기서 그냥 계속 갑니다. 이 5일선을 계속 타면서 계속 올라가요. 이거를 빨리 깨달아야 되거든요, 지금 여러분들. 그러면 이런 주식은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할 수 있냐? 이렇게 음봉이 나올 때, 아니면은 여기 딱 신고가 뚫었을 때, 딱 두 번밖에 없는 거예요. 이런 주식들을 우리가 매수해야 단기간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뭐 상한가 20%, 단 5% 수익이더라도 있잖아요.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지 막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잖아요. 내가 힘들다. 지금은 HJ중공업이 진짜 대박주가 하나 탄생을 했죠. 지금 올라갈 때마다 거래대금이 5천억 이상이에요. 자, 이런 주식은 흔히 없어요. 저도 이거를 쉽사리 못 따라 했지만은 이번 주에 생각이 바뀌었어요. 제가 내일 급등 후보 네 번째로 갖고 온 주식은 계속 얘기했던 대로 지금 신고가 가는 주식들은 5일선을 타면서 계속 계속 가는데, 우리가 이런 주식을 매수할 때 매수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음봉이 나왔을 때, 그쵸? 내일 매수하기 딱 좋은 주식이 되겠고요. 다섯 번째는 마찬가지로 또 신고가를 지금 돌파를 해서 5일선 맞고 반등 나온 요 주식도 내일 너무 유력하다.